네, 바나나입니다. 오늘은 눈썹 문신 혹은 타투가 불법이다, 무법이다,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다가 포스팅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포스팅을 토대로 어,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한번 보시고 얘기하시죠.
Oh, life could be a dream if I could take you up in paradise up above. If you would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자, 자라자라잔 잔잔잔잔 조로조로존존존존존. 눈썹 문신이 당신의 반영구 창업을 고민하게 한다. 눈썹 문신이 불법이다, 무법이다 라고 얘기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거에 대해서 지식이 일단은 있으면 모르는 것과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법들에 위반이 되는지를 알고 있다면 합법화가 되기 전에, 그리고 합법화가 되고 나서 어떤 문제점을 우리가 미리 알 수 있고 미리 생각할 수 있고, 합법화가 됐을 때 어떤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으니 이 부분에서 조금 더 강화가 되겠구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거를 블로그에다가, 특수미용의 모든 것이라는 블로그에다가 포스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보실 수 있게 글로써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고, 의료법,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약사법, 이렇게 세 가지가 타투나 반영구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법들입니다. 세 가지. 의료법, 바늘을 사용하여 타인의 피부에 진피까지 상처를 입히는 행위. 의사가 반영구 화장 원장을 고용하여 반영, 병원에서 반영구 시술을 하는 행위. 두 번째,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의사가 아닌 반영구 화장 원장, 타투이스트가 바늘을 사용하여 타인의 피부에 진피까지 상처를 입히는 행위. 그리고 두 번째랑 동일시되죠. 그리고 약사법, 국소마취제를 소지하고 사용하는 행위, 의약품을 판매 및 처방하는 행위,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일반인 분들도 이거 법에 위반되는 사항들인지 모르고 시술을 받는 경우도 많고, 모르고 받았다고 해서 그거를 악의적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걸 악의적으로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이 어떤, 그러니까 법적으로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고 있으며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를 알고 있으면 그런 악의적인 행동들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의료법. 지금 이, 이 자료들은 모두 국가법령정보센터라고 네이버에서 법, 법령이라고만 치시면 국가법령정보센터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내가 궁금한 법을 검색하시면 돼요. 의료법이 궁금하다. 그럼 의료법 다 나옵니다. 여기 이게 언제 개정이 됐고 언제 시행규칙이 생겼고 언제 뭐 행동령이 바뀌고 시행령이 바뀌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쭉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의료법부터 얘기를 해보자고요. 의료법 여기 보면은 쭉 다 나오는데 이거를 제가 어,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들만 좀 간추렸어요. 그래서 보면 제이십일 조 일 항 무면허 의료행위 등의 금지, 의료인이 아니면 누구든지 의료행위를 할 수 없으며 의료인도 면허가 된 것 이외에 의료행위를 할 수 없다. 그리고 의료인, 의료기관 개설자, 미종사자는 무자격자에게 의료행위를 하게 하거나 의료인에게 면허사항 외에 의료행위를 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벌칙으로 의료법 제팔십칠 조의 이 벌칙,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한다. 사람들이 뭐 예를 들면 반영구 걸리면 얼마가 나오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것에 위반되는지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리고 두 번째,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이것 또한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다 나와 있어요. 제오 조 부정의료업자의 처벌, 의료법 제이십칠 조를 위반하여, 의료법 제이십칠 조 방금 위에서 얘기한 거죠. 이십칠 조 위반하여 영리 목적으로, 목적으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사람은 무기 또는 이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백만 원 이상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병과한다. 의사가 아닌 사람의 의료행위를 업으로 한 행위. 그러니까 이걸로 영업행위를 하면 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병과한다. 약사법, 약사법입니다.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누구든지 각 호의 의약품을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저장 또는 진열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약사법에 대해서는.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우리가 어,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알고 있어야 지금 합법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 합법화를 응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세 가지 어, 우리가 관련된, 우리에게 관련된 법령에 대해서는 알고 있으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도움이 될 거고, 이걸 또 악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알고 있으면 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포스팅을 한 이유가 조금 더 어, 정보가 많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정보가 많으면 일단 분명히 좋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블로그에 가서 보셔도 괜찮고, 다시 뒤로 돌아가셔서 한 번만 더 숙지하셔도 괜찮고, 특수미용의 모든 것이라는 이 블로그에다가 이런 정보들을 다 간추려서 쓰고 있어요. 우리가 합법화 시장을 얘기하고 있는데 타투가 불법인 나라는 도대체 어디냐? 일본이랑 우리나라만 타투와 반영구 화장이 불법이다. 어. 근데 일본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경에 비의료인의 시술 행위를 허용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래서 반영구 합법화 관련된 뉴스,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있죠. 그 미용업소, 눈썹, 아이라인 문신 등 반영구 화장 시술 합법화에 대한 뉴스가 나왔고, 이번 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까지 우리가 기다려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의료인도 반영구 화장 시술 허용한다. 십구 년 시월 십일 날 반영구 화장 시술 자격 확대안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연말까지 공중위생관리법에 대한 개정 이제 시행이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한번 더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공중위생관리법이라는 거예요. 이제 결국에 우리가 사람 몸을 만지고 사람 피부를 만지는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다 보니까 위생에 대해서 엄격한 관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엄격한 관리를 이제 뭐 나라에서 지정을 해주겠죠. 뭐, 뭐 자격증이 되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면 공중위생관리법에도 우리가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네, 공중보건이나 공중위생학, 피부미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격증이 생기면 어쨌든 여러분들도 다 자격증을 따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 뭐 속눈썹 연장이나 메이크업, 헤어 디자인 이런 것들도 다 자격증이 필요하듯이 반영구도 자격증이 필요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그 자격증을 모두 따야 되는데, 그게 공중위생관리법과 피부미용, 메이크업 이런 것들에서 관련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이제 뭐 의사 선생님의 반영구 화장 합법화에 대한 의견. 의사 선생님이 반영구 화장에 대해서 합법화를 주장하시는 거예요. 의사들이 할 이유가 있냐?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야기도 이렇게 포스팅 해놨고, 하나 더, 반영구 베드. 유튜브에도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베드가 진짜 도대체 어떤 시술은 놓을 수 있고 어떤 시술은 놓을 수 없냐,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제가 강남구 보건소에다 전화해 가지고 직접 물어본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어, 여기도 공중위생관리법 참고를 해보시면 확실히 어, 궁금증이 완벽히 해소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 하시면 이런 정보를 만들어 놓을 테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다시 어 제가 이렇게 블로그에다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글로 보고 싶으시면은 블로그를 가셔서 한번 보셔도 좋고, 뭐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뒤로 가셔서 보시는 것도 좋고, 분명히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뭐 예를 들어 진짜 내년에 합법화가 만약에 된다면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내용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떤 법 관련해서 알아봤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운데 제가 그 법령 하나하나 뒤져가면서 우리한테 이제 사람들이 겪고 있는 일들이 무엇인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를 쭉 알아보면서 뉴스도 찾아봐, 법령도 찾아봐, 실제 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들도 찾아봐, 사람들이 겪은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 하면서 쭉 정보를 찾아서 이제 압축해놓고 써놓은 게 이제 블로그인데, 그 블로그를 토대로 또 이번에 영상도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더 이거에 대해서 생각할 거 없이 요거 딱 보시면 정리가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런 정보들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는 제가 어떤 정보를 올릴지 뭐 여러 개 일단 생각은 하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또 이렇게 탁 써주시면은 그걸 보고 또 제가 아, 여러분들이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구나, 그거에 대해서 또 정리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여드리고 글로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Take you up in paradise up above. If you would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Hello, hello again. Shaboom and hoping we'll meet again.